난 딱 세 가지 같아. 딱 다음에 두 번째는 딱 세 번째는 수 있다. 그게 최고의 장점 아닐까?
최고네요.
그렇지. 네, 오늘은 온다 라이브 시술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직원이 온다 시술을 원하셔서 상담을 해드리고 온다 시술하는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임 실장님 뭐가 고민이십니까?
전 이십 살로 돌아가고 싶어요.
<laughs> 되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 앞광대가 좀 많이 늘어져서 팔자 있는 데가 좀 많이 늙어 보여요.
상태를 보니까 평상시에 관리를 잘 하시는 생각이 들고 약간 처져 보이는 부분이 있고 팔광대 쪽으로 약간 늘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 온다 시술은 두 가지 모드로 시행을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이쪽 부분은 약간 지방을 조금 녹여서 볼륨을 좀 줄여줄 거고, 온다의 최고의 장점이 이렇게 함몰 부위가 없어지는 거죠. 나머지 턱선 아래쪽은 온다 리프팅 모드로 사용을 해가지고 좀 당겨지는 효과를 기대하면서 시술을 할 거고요. 목선 주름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리프팅 효과를 위해서 목선 아래쪽 온다 시술을 같이 할 겁니다.
아, 아플까요?
온다의 장점이 안 아픈 거잖아. 처음에 할 때는 약간 뜨거운 느낌이 있지만 절대로 뭐 마취가 필요하거나 그런 시술은 아니에요. 온다는 팁이 두 개의 모드가 있어요. 이쪽 작은 거는 삼 밀리미터 모드고 요거는 칠 밀리미터 모드. 시술 방식은 microwave 방식이고요. 극초단파가 나옴으로 해서 지방을 파동을 줘가지고 용해시키고 리프팅하는 작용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삼 밀리미터 모드로 리프팅 시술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 얼굴 같은 거는 육만 줄로 세팅이 되어져 있고, 이 기계의 최고의 장점이 화상이 없는 건데요. 이게 쿨링 모드 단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마다 피부 두께 기계가 직접 감지를 해가지고 가장 적당한 열을 발생하게 만드는 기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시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파요?
음, 되고 있는 거예요?
예, 이 정도로 진통이 없죠. 맨 처음에는 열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제 하면서 약간 뜨거워질 수는 있으니까 그런 경우 있으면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쿨링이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수술하고 나서 멍이나 붓기나 빨개지는 게 있을까요?
음. 처음에는 조금 벌거울 수가 있지만 보통은 오 분 내로 붉기나 가려움증 그런 건 거의 없어지는 거예요.
선생님, 이거 유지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유지기간은 따로 없고 일단 최고 효과는 보통 한 이, 삼 주 정도 후에 나타난다고 되어져 있고, 관리 간격은 보통 삼 주에서 사 주에 한 번씩 관리를 하게 돼 있어.
음.
얼굴 같은 경우는 우리 병원은 삼 회 프로모션이 있고 바디도 이 회 내지 삼 회 프로모션이 있지.
근데 환자분들이 저처럼 살이 없는데 좀 처진 분들이 많거든요.
어, 그러면 이거 온다가 답이 될 수가 있지. 써마지하고 울세라에서 커버 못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
근데 얼굴 전체 시술하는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보통은 육만 줄 기준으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 자, 지금 모드는 이제 바꿨어요. 이제 shallow 모드라 그래가지고 칠 밀리미터짜리입니다. 이거는 지방을 조금 융해시켜주는 효과가 더 커서 바디나 이렇게 살이 좀 많은 부분에 집중적으로 하게 돼 있고요.
가장 효과 좋은 부위나 아니면 타입이 있을까요?
음. 앞광대 좀 튀어나온 분들 좋은 것 같고, 다음에 이중턱하고 목살 연결되는 부분에 살이 좀 많은 부분은 써마지보다는 요게 좀 더 나을 것 같아. 거울을 한번 보면 마리오네트 레벨이 좀 많이 좋아졌고 상승된 효과가 있어요. 이거 반쪽을 한 거고 이쪽은 안 한 쪽입니다. 이 턱 라인도 보시면 훨씬 좀 리프팅된 효과가 있고, 이쪽은 아직까지 살이 좀 뽀드럽게 튀어나와 있는 게 있잖아요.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바디도 지방 흡입 같은 효과도 날까요?
Case by case가 되겠는데, 수술에 대한 좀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이게 차후의 방법이 되겠고, 또 이게 좋은 게 지방흡입 하고 나서 약간 뭉쳐져 있는 부분이 있잖아. 셀룰라이트가 생긴다든지 그런 부분에도 효과가 좋고, 여러 번 수술하셔가지고 표면이 약간 딱딱해지거나 바본이 생겼다고 하는 부분에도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자, 이번 환자분 같은 경우는 제가 지방흡입을 한 삼 개월 전에 했던 분이고요. 약간의 옆구리 쪽에 바본이 아직까지 좀 덜 풀린 상태라서 오늘은 온다로 바본 정리, 라인 정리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부 같은 경우는 백사십 와트에 한 십에서 십이만 줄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환자분들이 지방흡입 수술로는 셀룰라이트까지 관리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온다 많이 물어보시는데 거기에 확실한 효과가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microwave 방식의 극초 단파를 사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미세하게 붙어있는 부분은 확실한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그 출산하시고 난 다음이나 아니면 처짐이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 분들도 수술하고 난 다음에 하는 게 확실히 도움 될까요?
그렇지. 당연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죠. 절개를 이제 하는 것도 솔직히 쉽지는 않잖아. 어떻게 보면 아무래도 살처짐이 있고 튼살까지 있으시면 더더욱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피부 탄력을 증가시키는 거는 이만한 레이저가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해.
엉밑살 효과도 좀 있을까요?
목밑살도 내가 시도해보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결과가. 그리고 약간 겹침이 있는 부분도 온다 레이저 시도를 많이 하고 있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방으로서 두께가 있는 부분은 지방흡입으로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되지만, 지방 두께가 굉장히 얇은 부분, 그런 부분은 온다만한 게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 음.
바디는 시술 간격 어떻게 될까요?
바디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세 번을 권하는 편이에요. 기계로 빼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microwave 에너지도 좀 자주 주는 게 좋지 않겠어? 그래서 간격을 저희는 좀 짧게 하는 편이에요.
그럼 지방 흡입 수술하고 난 다음에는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 관리가 가능해요?
보통은 복부 같은 경우는 한 두 달, 다음에 등 쪽 같은 경우는 한 사 개월에서 육 개월 후에 어느 정도 바본 정리가 되고 이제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온다로 관리하는 게 좋겠지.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온다리프팅의 가장 큰 장점은 뭘까요?
난 딱 세 가지 같아. 다운타임 시간이 없다. 그리고 예, 다음에 두 번째는 통증이 없다.
회복 기간.
세 번째는 효과가 즉시 나타날 수 있다. 그게 최고의 장점 아닐까?
최고네요.
그렇지. 네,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온다리프팅에 대해서 보여드렸고 설명해 드렸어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